앞서 어, 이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과 남유다를 심판하실 것을 선언하는 내용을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각종 죄를 저지르고 우상 숭배를 행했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타락함을 지적하고 징계하시겠다라는 약속을 하셔요. 어, 타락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과거의 악습을 버리지 않고 계속해서 악행을 저지른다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날에 이미 계획하신 그 일을 이루어내실 거라는 거죠. 그리고 그 일이 멀지 않았다는 사실을 스바냐 선지자는 어, 남유다에 선포합니다. 사실 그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 모든 죄로부터 떠나야 되는 건 당연한 것이고요. 이미 저지른 죄는 회개해야 하는 거예요. 근데 그와 더불어 스바냐 선지자가 강조하고 있는 지점은 바로 하나님의 그 때가 멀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날이 멀지 않았다는 말이 왜 중요합니까? 그거는 회개의 급박성 때문에 그래요. 어쩌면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연약하죠. 또 여러 가지 측면에서 부족한 것이 많죠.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조심하고 경계하더라도 죄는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죄를, 내가 죄를 지었다는 사실을 깨달은 즉시 회개하면 되는 거예요. 차일 피일 미루고 또 안일하게 있다가 하나님의 때가 임하면 그대로 멸망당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뭐냐면 회개의 급박성입니다. 시급성, 긴급하며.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의 때, 우리가 심판, 우리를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때가 언제인지를 안다고요, 모른다고요? 몰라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스바냐 선지자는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때가 가까웠기 때문에 지금 당장 회개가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경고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멀지 않았습니다. 그거는 스바냐 선지자 시대에도 그렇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는 다시 이 땅에 오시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고 그때에는 악한 자와 선한 자를 가르시겠다라고 선포하셨습니다. 문제는 뭐라고요? 그때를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분명한 하나님의 때가 있어요. 그때가 되기 전에 우리는 회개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결단해야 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가끔 그런 착각을 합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죠. 내가 올라간 그대로 다시 올 거라고요. 그때부터 제자들은 예수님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그 시대가 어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을 지나고 백 년 다 되도록 기다립니다. 근데 아직 예수님 오시지 않아요. 천 년이 지났어요. 이천 년이 지났어요. 그리고 이천 년이 지나고도 이십사 년이라는 시간이 되었어요. 이 시간까지 아직도 예수님 오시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착각합니다. 그때에도 이천 년 전에도 준비하고 기다렸는데 안 오신 예수님이 이천 년이 지나고 이십사 년이나 더 지난 지금 이 시간에 예수님이 오시겠느냐라고요. 네, 오십니다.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반드시 오십니다. 그때도 가까이 왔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 때에는 더 가까워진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읽은 칠 절에서 스바냐 선지자는요, 이렇게 선포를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같이 읽읍시다. 칠 절 말씀 읽을게요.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므로 여호와께서 희생을 준비하고 그가 청할 자들을 구별하셨음이니라. 아멘. 지금 스바냐 선지자는 하나님의 날이 가까이 왔기 때문에 잠잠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잠잠하라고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날이 임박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집중하라는 거예요. 우리 성경에서는 잠잠할지어다라고 말하고 있는 이 히브리어 단어가 일종의 감탄, 감탄사입니다. 쉿, 조용히 해 라는 의미예요. 대단히 중요한 일이 벌어질 때 그것에 집중하도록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자, 여기 봐! 라는 표현이에요. 지금 스바냐 선지자는 여호와의 날, 유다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는 매우 중요한 말씀이 이제부터 선포될 것이기 때문에 유다 백성들에게 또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집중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집중하라고요. 자, 여기 봐. 이제부터 중요한 얘기를 할 거야 라고 시작하는 그 말이 뭐예요? 하나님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집중하십시오. 하나님의 때가 가까이 왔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하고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될 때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리를 지켜야 되는 거예요. 왜요? 그때에 하나님께서 당신이 행하실 일을 미리 준비하셨고 그 일이 행해지면 그 다음에 우리에게는 선택권이 존재하지 않아요.
보세요. 칠 절에서 스바냐 선지자는요, 여호와의 때가 가까웠다라고 선포하면서 하나님께서 희생을 준비하고 그 일을 위해서 청할 자를 구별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이 희생을 준비했다라는 것은요, 하나님께 범죄한 유다 백성들이 있다는 거예요. 즉 희생당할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유다 백성들이 희생될 거라는 거죠. 그리고 그들을 벌하시기 위해서 사용하시려고 따로 구별하여 초청하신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초청한 자들이 누구예요? 이방의 군대들이요. 여기에서는 바벨론 군대를 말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여호와의 날에, 심판의 날에 도구로 사용하실 이방의 군대를 따로 예비하셨고 그들을 통해서 범죄한 유다 백성을 징계하실 거라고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 날이 곧 여호와의 날이에요. 여호와의 날. 여호와께 속하여진 날. 여호와께서 일하실 그날을 얘기한 거예요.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특별히 계획되어 있고 준비되어서 뭐 오늘날 우리 식대로 말하자면 달력에 동그라미를 쳐놓은 그날이에요. 여호와의 날은요, 일차적으로는 당신의 당시의 시대적 상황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의 악한 자들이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인 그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멸망당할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전 세대적으로는 유다로 상징되는 이 땅의 모든 사람들과 바벨론으로 상징되는 사탄의 심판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이후에 언젠가 있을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때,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사탄을 도구로 사용하셔서 이 땅을 반드시 심판하실 거라는 예언적인 말씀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여호와의 날이 하나님의 심판이 징계와 멸망만 있는 게 아니에요. 반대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어지는 은혜와 축복의 때이기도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예요. 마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께서 하신 비유 중에, 비유의 말씀 중에 신랑을 기다리는 열 처녀의 비유가 있습니다. 기억하시지요? 열 처녀가 있습니다. 신랑을 기다리고 있는데, 맞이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그 중에 다섯 명은 등잔에 기름을 준비했고 다섯 명은 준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차일 피일 미루고 있어요. 시간이 지났어요. 언제 올지 몰랐던 그 신랑이 어느 날 갑자기, 어느 순간 갑자기 찾아왔어요. 그때 기름을 준비해놨던 다섯 처녀는 신랑을 만나서 잔치자리에 초대받아 들어가지만 기름이 없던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기 위해서 그 자리를 떠납니다. 그리고 돌아왔을 때는 이미 문은 닫혀져 있죠.
여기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징계에만 있다고 한다면 이 열 명 모두가 잔치에 참여할 수 없을 거예요. 악한 자나 선한 자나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서 모두 다 멸망당할 것이니까요. 아니, 백 번 양보해서 정말 등, 등불을, 아니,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처녀들만 멸망당한다 할지라도 기름을 준비한 처녀들에게 주어지는 유익은 없어요. 심판만, 심판이 징계만 이야기한다고 한다면. 하지만 여러분, 분명하게 성경은 다섯 명의 처녀는 잔치의 자리에 들어갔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심판에는 징계와 책망도 있지만 은혜와 축복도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심판은, 심판은 이 둘을 분명하게 구별, 구별하고 그에 따른 책임을 지우는 거예요. 악한 자에게는 징계가, 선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상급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심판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와의 날, 즉 하나님의 심판은 멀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날이 너무 멀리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정말 아무런 준비도 없이 무관심하게 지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건 너무나 무책임한 거예요. 왜요? 여호와의 때는요, 분명하게 있기 때문에요. 분명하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준비하십시오. 말씀과 기도로 또 거룩한 삶으로 그 날을 준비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스바냐 선지자를 통해서 그날, 즉 여호와의 날에 있을 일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먼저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받게 될 대상자들에 대해서 규정합니다. 누가 심판을 받게 되냐는 거죠. 우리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팔 절 말씀. 우리 팔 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시다. 읽어요. 여호와의 희생의 날에 내가 방백들과 왕자들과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을 벌할 것이며. 아멘. 여기에서 심판의 대상자로 분류된 사람들은 세 부류입니다. 방백들, 왕자들, 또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이요. 여기에 이 방백은 고위 관직자들을 말합니다. 당시에 뭐 우리식대로 표현하자면 정치인들 정도 되겠죠. 또 왕자들은 어, 왕족들, 문자 그대로 왕자들입니다.
이들이 하나님의 심판에서부터 자유로울 수 없는 이유는 그들이 방백이고 왕자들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모든 사람들의 본이 되어야 되는데 오히려 그들이 주도하여서 악을 행하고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도 심판의, 심판의 대상이 되는데 그들은 그 말이 의미하는 것처럼 이방인의 옷을 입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것은 그들이 이방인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방인이 아니라 유다 백성들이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이지만 이방인의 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즉 유다 백성이지만 이방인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인데 악한 행함을 본받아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이방인의 우상숭배와 또 여러 가지 악한 행함을 그대로 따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 또한 방백이나 왕자들처럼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어요. 근데 여기에 더 나아가서 구 절에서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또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지적을 하는데 이렇게 이야기하죠. 구 절 같이 읽어봅시다. 구 절 읽어요. 그날에 문턱을 뛰어넘어 포악과 거짓을 자기 주인의 집에 채운 자들을 내가 벌하리라. 아멘. 문턱을 뛰어넘은 사람들이라는 말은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거예요. 사무엘상 오 장 오 절 말씀을 보면 그런 말씀이, 그런 표현이 되어 있어요. 어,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우상을 숭배하는데 우상이 섬기 세워져 있는 그곳을 갈 때에 문지방을 밟지 않았대요. 그래서 문지방을 밟지 않으려고 그 문지방을 뛰어서 넘는 거죠. 근데 이러한 상황이 우리가 함께 읽었던 스바냐서 일 장 구 절에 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당시의 유다 백성들은 사무엘상 오 장 오 절에서 말하고 있는 이 행위, 즉 우상을 섬기는 행위, 문지방을 뛰어넘어서 우상에게로 가는 행위를 여전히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전히. 지금 스바냐는요, 또 하나님은요, 문지방을 밟지 않는 그 행위가 모르겠습니다. 문지방이 굉장히 더러워서 밟지 않았는지도 모르겠지만 그 행위 자체를 우상 숭배를 하는 것에 대한 대표적인 표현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들은 자기 주인의 집에 포악과 거짓을 채워놨대요. 그렇게 우상을 섬기는 것이 맞는 것처럼 속였어요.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처럼 이야기했어요. 포악과 거짓을 자기 주인의 집에 가득히 채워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징계를 피할 수 없다고 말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에 따라 거룩하고 성결한 삶을 살아야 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어둠의 땅에서 우리는 여전히 살아가고 있지만 세상과 타협하거나 동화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삶으로 하나님의 백성된 그 정체성을 지켜내는 것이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믿음의 삶이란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왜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잖아요. 그리스도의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그렇다면 그러한 삶을, 그리스도의 삶을 당연히 우리는 살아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할 때 하나님의 징계는 당연히 우리에게로 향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십 절 십일 절 말씀 읽어봅시다. 십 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어문에서는 부르짖는 소리가, 제이 구역에서는 울음소리가, 작은 산들에서는 무너지는 소리가 일어나리라. 십일 절, 막데스 주민들아 너희는 슬피 울라. 가나안 백성이 다 패망하고 은을 거래하는 자들이 끊어졌음이라. 아멘. 여러분, 어문, 여기에서 말하는 이 어문은 예루살렘 성의 북쪽을 말합니다. 북쪽에 있는 문을 말해요. 이곳으로 갈릴리 바다에서 잡은 물고기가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여져 왔어요. 그래서 여기를 어문이라고 불러요. 물고기 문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문을 언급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예루살렘 성의 동쪽과 서쪽과 남쪽은 깊은 계곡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북쪽은 산으로 이루어져 산지였어요. 그래서 북쪽이 가장 취약한 곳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이 공격을 받는 데 있어서. 그런데 그곳에서 부르짖는 소리가 나고 울음소리가 나고 산이 무너지는 것처럼 어마어마하게 큰 소리가 난다는 건 예루살렘 성이 함락될 거라는 얘기예요. 무너진다는 얘기예요. 게다가 십일 절에서는 막데스 주민들과 가나안 백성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예루살렘 북쪽뿐만이 아니라 온 나라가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면할 수 없다라는 것을 확인해주고 있는 말씀인 건데, 왜냐하면 이 막데스라는 지역이 십 절에서 이야기한 그 어문, 어문과는 전혀 반대되는 남쪽에 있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어문에서 부르짖는 소리가 나고 남쪽에 있는 막데스 주민들이 슬피 운다라고 말하잖아요. 북쪽과 남쪽에서 울 수밖에 없는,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무너진다는 거죠. 온 나라가. 예루살렘 성의 전체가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될 거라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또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뭐냐면, 가나안 백성들이 다 패망하고 은을 거래한 자들이 끊어졌다는 거예요. 가나안 백성들은 음, 유다 백성들이 멸망시켰던 어, 가나안 족속을 이야기합니다. 지금 유다 백성들이 그들이 진멸시켰던, 그들의 조상들이 진멸시켰던 그 가나안 족속들과 같은 모습으로 변질되어 있다는 거예요. 어떤 모습이냐면 세상의 타락에 빠져서 세속적인 것을 추구하고 세상의 유익과 만족을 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야기하잖아요. 은을 거래한 자들이 끊어졌다고요. 또 한 가지는 가나안 백성이라는 말이 장사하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무역상 같은 사람들이요. 왜 그러냐 하면 당시에는 가나안 백성들이 그 무역을 잘했대요. 그래서 마치 대명사처럼, 무역을 잘하는 사람들의 대명사처럼 그들을 가나안 백성이지라고 이야기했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말하는 이 가나안 백성이 다 패망했다는 거는 물질이, 세상의 물질이 또 세상의 탐욕이 다 멸망했다는 거예요. 은을 거래하는 자들이 끊어졌다잖아요. 그 나라의 경제가 다 무너졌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있었던 세상의 것들이 전부 다, 다 쓰러졌다는 걸 말해요. 타락한 가나안 족속들이 어떻게 되었는지, 어떻게 무너졌고 그들의 경제가 어떻게 사그라들었는지를 그들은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십일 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족속들의 그러한 행함을 고스란히 따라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자신들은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한 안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왜요? 그곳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으니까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그건 지극히 인간적인 생각이에요.
하나님의 심판은 결코 피할 수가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들이 아무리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성전과 함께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인간적인 욕심과 자랑과 탐욕에 머물러 있다면 결국 하나님의 심판은 그들을, 그들을 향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선민이라고 불려졌던, 또 그렇게 자신만만했던 그들인데 하나님께서 치시니까 그 나라에 부르짖는 소리가 나고요, 작은 산들이 무너지는 소리가 나고요, 울부짖는 소리가 나요. 그 나라의 경제가 가나안 탐욕을, 탐욕이, 가나안 백성들과 같은 탐욕이 다 끊어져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와의 때가 이르면 하나님의 심판은 그의 계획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하고 교회를 다닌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아니라 내 유익으로 내 만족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심판은 결단코 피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인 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더라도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 또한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은 우리에 반드시 있는 거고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계심도 반드시 존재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 또한 반드시 있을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십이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같이 읽어봅시다. 그때에 내가 예루살렘에서 찌꺼기같이 가라앉아서 마음속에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하는 날에
등불로 두루 찾아 벌하니. 십삼 절 그들의 재물이 노략되며 그들의 집이 황폐할 것이라. 그들이 집을 건축하나 거기에 살지 못하며 포도원을 가꾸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아멘. 찌꺼기같이 가라앉았다는 것은 술을 담글 때 술 찌꺼기가 밑에 가라앉아 있는 것처럼 영적으로 깊은 침체에 빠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하나님의 경고가 지금 주어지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보세요. 십이 절에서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니까 화도 내리지 않을 거라고 말한다고요.
그래서 그들은 아무런 변화의 이유를 찾지 못해요. 그들 그래서 얘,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몰라요? 이방민족이에요? 아니에요. 유다 백성이고요, 하나님의 선민이고요, 어릴 때부터 하나님에 대해서 배워왔고 가르쳐왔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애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징계도 하나님의 화도 미안 있지 않을 거라고 판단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심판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오직 세상 가운데서 내 만족과 내 유익을 구하며 살아가요. 십삼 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들은 재, 어, 재물에 욕심을 냈고 포도원을 가꾸는 것에 열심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셔요? 그들의 재물을 없애버리셨어요. 포도원을 가꾸지를 못하고요, 혹 가꾸었다고 할지라도 그곳에서 얻는 소득이 없어요. 그래서 포도주를 마시지를 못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들을 막으실 거예요. 우리의 재물을 없애버리시고요, 우리의 집을 황폐하게 하실 거예요. 생업을 유지하지 못하게 하시고 그로 인한 유익을 얻지 못하게 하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여러분을 협박하는 것처럼 느끼세요? 협박이에요. 경고라는 거예요. 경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신다면 반드시 화도 주실 수가 있는 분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주셨다면 빼앗아 가실 수도 있는 분이신 거예요. 그래서 욥기에서 욥이 고백하는 거예요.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시는 이도 하나님이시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들을 거두어 가실 거예요. 언제요? 하나님께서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니까 화도 내리지 않을 거라고 말하면서요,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살아갈 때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에 따른 삶의 결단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없이 내 욕심대로 내 만족대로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막으시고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을 굴복시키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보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믿으면서도 그들은 복을 받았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화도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내 욕심과 내 만족을 위해서 악을 행하는 것도 서슴지 않아요. 그러한 이유로 하나님께서도 그를, 그들을 버리셨어요. 그 악함 가운데 그냥 내버려 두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이 수고한다고 다 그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모든 열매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서 시편의 저자는 고백합니다. 여호와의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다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와의 날, 그때는 반드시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날이 도래하기 전에, 그때가 오기 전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믿고 그 믿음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십시오. 회개하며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진정한 그리스도인된 삶의 자리를 포기하지 않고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갈 때 저와 여러분에게 화가 아니라 복이 임하는 하나님의 때, 여호와의 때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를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인 순종함으로 정말 믿음의 결단으로 살아가면 그때가 기다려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 우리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 앞에 걸맞지 않은 삶의 모습으로 있다면, 내 욕심과 내 만족으로 있다면 그 하나님의 때는, 여호와의 때는 두려운 때가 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는 저와 여러분이 여호와의 때를 기다리며 그때가 기쁨과 영광과 찬송이 있는 그날로 맞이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날을 위해서 여러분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과 끊임없이 동행하며 그 믿음대로의 삶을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